동생이 야동 본 거 걸린 적 있나요?
왜 제 동생에 대한 수상한 관심을 이렇게 자꾸 보이시는 거죠? 제 동생 지킬게요. 더 이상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제 남동생 소중해요. 지킬게요. 너 뭐야? 너 내 남동생한테 관심 있어? 너 뭔데? <laughs> 너 뭔데? 너 내 남동생한테 관심 있냐? 안 돼. 내 남동생 식비 겁나 많이 들어요. 각오할 수 있어? 내 남동생 예전부터 뭐라고 했는지 알아? 예전부터 염불한 게 걔가 자기는 뭐 삼 대 고깃집 딸내미한테 시집갈 거라고. <laughs> 공짜로 고기 먹을 거라고. 어, 그랬어요. 정육점이면 안 된대. 고깃집이어야 된대. 무조건. 왜냐면 정육점은 그냥 고기 떼다가 잘라주는 데니까 자기는 양념된 고기도 좋아하기 때문에 불판이 무조건 있어야 돼서 고깃집이어야 된대. 장인어른분 가게 망하겠다고? 모르지 뭐.
팥뿌리 즐겨보는 동생이면 재미있는 동생일 듯.
제 동생이요? 귀여워요. 걔 평소에 말하는 거 들으면은 와, 이 시대 남자 청년이 이렇게까지 순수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귀여워요.
원래 가족부터 친해져 가는 게, 아, 아닙니다.
약간 동생부터 공략하는 거요? 이상한데? 어떻게 누나 입에서 귀엽다는 말이 나오냐고? 근데 걔 진짜 귀여워. 걔 전에요. 심심한 사과라고 하면 어떤 기분이 드냐고 했더니 흠, 왜 심심하지? 라고 했다니까요. <laughs> 지식 수준이, <laughs> 지적 수준이 아주 귀여워요.
처남 고기 많이 사줄게. 빨리 누나의 공략법 좀.
<laughs> 나 공략하는 법? 일단 내가 집 밖에 나가게 <laughs> 만드는. 내가 집 밖에 나가게 만드는 사람이라면 공략 구십 퍼센트 성공이지 않을까. 내 동생 소고기 좋아하긴 해.
누님 처남을 제게 주십시오.
싫거든요. 처음 고왔습니다. 안 돼요.
생각해보면 반포자이보다 동생분 고기값이 더 저렴하지 않을까?
맞아? 그거? 흠. 근데 애초에 동생이 마음에 들면은 동생이 마음에 든 거지.
동생이 여친 생기면 뭔가 간섭할 것 같아 옥슈는.
나한테까지 마음에 들지는.